예, 아버지 이제 따갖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12시 넘어 하다 안 오셔갖고 여기 와갖고 뭐 감을 찌르고 해도 저 고래 깊숙한 데 들어가갖고 따셔갖고 뭐 하여튼 한참 만에 찾았습니다. 오전에 고추는 따기는 많이 땄습니다.
야, 그래? 다 싸는 거라. 이 피어에 그죠.
예, 아버지는 점심때 됐는데 점심때 된 줄도 모르고 12시 넘어가 이래 고추 따고 있고 따기는 많이 땄습니다. 오전에 아마 거의 한 7, 8포대 땄는 걸 많이 땄는데 이거 뭐 개날 고추밭인데 잠시 쉬시다 가려고 잠시 앉았습니다. 예, 오늘 의성지방 우리 단촌이 34도, 35도까지 올라가는데 아버지는 박낮에부터 계속 지금도 고추 땁니다. 이제 나오십니다. 내일 장에 갈 준비한다고 고추 10근씩 한 20개 담아갖고 가려고 그래 갑니다. 예, 이제 내일 의성장에 고추 가갈 거 한 10근씩 해갖고 한 20개만 들고 그래 한 200근 정도 가가고 깨도 좀 장만해가 한 4말 정도 가갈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작업 좀 해봅니다. 예, 여기 웅소리는 거의 고추 건조기 돌아간 소리입니다. 이제 내일 소매로 가져갈 거 여기 11개 하고 저울에 달아갖고 깨도 좀 대놓고, 예, 두 분이 이렇게 지금 있고, 여기는 저 합쳐갖고 지금 20개입니다. 10근짜리 20개 가져가고, 그 옆에 깨는 한 지금 찌면서 묶어갖고 했는데 한 단말 정도 나왔는데 세 말은 가져가고 한 말은 우리 먹고 뭐 한 말은 좀 일단 놔두고 그렇게 합니다. 예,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고추 따난 게 한 창고 있습니다. 한 창고 한 1000근 정도 됩니다 지금.